어쩐 일이신가요?
어쩐 일이긴.
부디 몸조심하길 바래요.
십자군 잡으러 왔다. 이렇게 땅 하면 둘이 오겠지? 둘은 이제 쉽지. 이지하지, 이지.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준비가 안 됐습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자,
기력이 부족합니다.
건방진 녀석들 이제 참교육을 보여주마. 나는 무적이야.
기력이 모자랍니다.
이제 두렵지 않아 아무것도.
부족합니다.
무기 내놔 임마. 내꺼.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기력이 부족합니다.
안녕하세요.
잠깐, 하나 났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자자자, 쟤가 오면 안 되는데?
안 됐습니다.
너만 와.
기력이 부족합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너만 와. 그렇지. 아니 가지마. 오라니까? 아니 너 말고 쟤가 와야 되는데?
나다 이 씹새끼야.
너는 좀 이따가 와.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 참, 얘부터 패 일단.
기력이 부족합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기력이 부족합니다.
무기 뺏어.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쟤 온다. 넌 좀 이따 오라니까. 오랄 땐 가고 갈 때 가라고 할 땐 오네.
준비가 안 됐습니다.
이 녀석이 이거 놀리는 거야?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기력이 부족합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아니 뭐가 이렇게 아프냐?
기력이 부족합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벌목꾼. 이거 실전 압축 근육인가봐.
기력이 부족합니다.
나무를 베면서 단련된. 어이씨. 자, 사냥꾼이랑 잘못됐습니다. 다음에 올게요.
Just do it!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얘는 이렇게 딱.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오케이. 혼자만 걸렸고.
기력이 부족합니다.
자, 다음. 기원사 아니고, 기원사 아니고. 저 있다. 자, 아, 나 이거 화살 확 뺏어버릴까 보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건방진 녀석. 너는 임마 펫도 있으면서 왜 그러는 거야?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사용할 수 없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오케이. 57렙. 한 걸음 다가선다, 만렙에. 얼마 안 남았다, 진짜. 나는 강하다. 나는 강하다. 얘 한 대 때려보자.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상한 거 거나 한번 보자.
준비할 수 없습니다.
이상한 거 걸었어. 힘 20 감소, 체력 20 감소.
준비가 안 됐습니다.
이거 좀 많이 까다로운 걸 거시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A few minutes later.
준비가 안 됐습니다.
자, 있는 거 다 쓰고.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그치. 움직이지 마.
기력이 모자랍니다.
움직이지 말고 딜해.
기력이 부족합니다.
괜히 이거 움직였다 뒤에서 이상한 것도 붙는다.
준비가 안 됐습니다.
가만히 가. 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앞으로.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좋아요. 깔끔했고. 자, 이제 가마손만 딱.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잠깐만, 이거 두 명?
기력이 모자랍니다.
아, 그냥 소멸사 일단. 자, 일단 목숨 하나, 어? 목숨 하나 갔다. 집중해. 얘부터 잡자.
준비가 안 됐습니다.
어차피 다 오는 것 같거든?
기력이 부족합니다. 지금은 에서 벗어났습니다.
오케이. 붕대 없다, 나. 자, 이렇게 딱 끝에만. 에헤이, 잠깐만요. 자, 둘. 그냥 돌려보내고 그냥 때리면 또 들어올 것 같으니까. 아, 저 이상한 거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얘만 한번 건들고 싹 도망가면 얘만 남지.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오싹한 환영 녀석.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일단 붕대 두 개만 만들어 놓고 저 가마솥찌기 젠되게 빨리 해야 돼 이거. 자, 살짝 딱. 아이씨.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뒤에 시체 사라졌다.
준비가 안 됐습니다. 기력이 부족합니다.
시체가 사라졌어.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빨리 때려요.
안 됐습니다.
빨리 빨리.
기력이 모자랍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피하지 마 임마. 그냥 맞아 좀.
기력이 부족합니다.
아, 자꾸 피하고 있어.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어.
기력이 부족합니다.
아, 이중 이거 중첩도 되네. 잠깐만. 저 뒤에는 괜찮겠지? 오케이 오케이. 빨리 그냥 수락 눌러. 내용 읽지 마. 도망가. 자, 여기 다 잡았고. 이 녀석들 쉽구만 그래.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이제 흰개미 개미. 뭐야? 수락. 이거 돼? 으악! 아우, 징그러. 아, 진짜.
하지마 이 개새끼야!
자, 이거 오른쪽 놈 머리통 씨게 친 다음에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포칼로 딱 때리면 되겠다.
준비가 안 됐습니다.
떡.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자, 회피가 끝나기 전에 10초 안에 널 죽여주마.
기력이 부족합니다. 기력이 안 됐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좀 더 걸렸지만 잡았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허접한 녀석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딱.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다 쓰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오케이. 아, 이 아저씨 힘들어 보이시니까 죽여줘야겠다.
준비가 안 됐습니다.
이 복수자 붙은 애들은 화낸다고 주변에 두고 죽이면.
준비가 안 됐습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The next day.
어이, 깜짝이야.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뭐야, 깜짝이야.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오이씨.
기력이 부족합니다.
복싱 좀 치셨나봐?
기력이 모자랍니다.
자세가 나오시는데?
기력이 부족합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오, 야, 뭐야.
기력이 모자랍니다.
야, 뭐야, 방금. 뭐야, 300 달았어. 뭐야, 이거 클릭 안 돼. 아니, 클릭 안 했어요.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클릭을 안 했는데 나오는 게 어딨어요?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기력이
진짜 너무 센데? 유령? 가자, 빨리.
A few moments later.
크롬이야. 야, 이거 뭐야? 너무 많은데? 이거 막 가짜가 있나 본데. 뭐부터 손을 대네? 너로 정했다. 뭐야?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이씨, 뭐야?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노쇠하시면 좀 주무세요, 그냥.
기력이 부족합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어? 아, 이거.
지금은 사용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 이거 귀찮은 거 거네.
Another one.
뭐야, 중첩, 뭐야, 마지막에. 와, 진짜 마지막에 똥까지 뿌리고 가네, 이거.
Another one.
아, 또 꽝이야.
Another one.
아, 이거 뭐야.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니, 이거 진짜 줘요, 그냥. 사중첩이야, 지금. 야, 80 감소. 힘이 없어, 지금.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느낌이.
더 이상 넣을 수 없습니다.
뭐야.
Another one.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어이씨. 나 힘이 없어, 지금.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이거 죽겠어, 이거 하다가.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기력이 부족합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어이씨, 복원 물약으로 일단 사중첩은 지워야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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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어. 일단 중첩 지웠고.
Another one.
가방이 가득 찼습니다.
아, 진짜. 야, 가방이 가득 찼대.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야, 책 다 버려, 이거. 제발.
Another one.
아, 제발.
지금은 사용
Another one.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影分身の術。
아직 안 됐습니다.
야, 이거 두 명이야. 오이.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야.
Another one.
제발.
아직 사용할 준비
나 오중첩이야. 어떡하냐, 이 32초 기다려, 이거 그냥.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민무늬. 민무늬? 다 민무늬 아니었어? 아래 한강맨? <clears throat> 어딨어? 아. <laughs> 아니, 이 사람 화 많이 났네. <laughs> 아, 결국에는 계속 해야 돼, 나올 때까지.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이딴 거를 만들어놨어. 여기가 없네. 여기 없네. 어, 이거다. 깨끗한 책. 민무늬. 이거다, 이거다. 와, 찾았다. 미친 쓰레기 켜잖아, 이거. 야야야, 크로미. 너는 임마 청동형이면 미래에서 좀 알려줘, 임마. 녀석이 이거 진짜 너무하네.
아버지 뭐 하시노?
이렇게 싹 지나가서 밑에 있는 추방자만 잡으면 될 듯. <clears throat> 어? 자, 이러면은 오, 예, 움직인다. 잠깐만, 여기가 입구, 얘부터 잡아야겠다. 어이, 깜짝이야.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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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너무 아파. 오케이, 3대1 들어가자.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이 자식들 불량배처럼 생겨가지고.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나는 무적이다. 난 곧 만렙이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오케이, 됐고요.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준비가 안 됐습니다.
됐고 깔끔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거 반격이 많이 떠서 참 좋네. 자, 다음. 너가 제일 약한 거 아니냐 사실?
기력이
어깨는 넓으시네. 네가 제일 약하네 임마.
가시오.
오케이, 58이야. 자, 내가 봤어 이거. 진짜 무서운 캐거든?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잠깐만. 이러면 아, 이거 링크가 돼 있어서 떨어뜨려 놔도 같이 오겠지? 그러면 얘를 머리를 세게 치고 도굴꾼을 미리 정리를 하고 해야 되나? 잠깐만. 일단 해보자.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오, 뭐야.
기력이 모자랍니다.
우씨, 밑에 있는 거 이름표 보인 거구나.
기력이 부족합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기력이 부족합니다.
오, 야, 애들 좀 센데?
기력이 모자랍니다. 기력이 부족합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체력이 많나? 왜 이렇게 안 달지?
기력이 모자랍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니, 나 아들 안 켰어.
기력이 부족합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 야, 이거 이상한데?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이러면 안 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예, 다시 하자, 이거. 자, 다시. 이거 내가 봤을 땐 도굴꾼 머리를 세게 친 다음에 저 대장만, 우두머리만 칼로 쑤셔서
준비가 안 됐습니다.
딱 빼 먹을 것만 딱 줍고 소멸 타야 돼, 이거는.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야, 좀 아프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준비가 안 됐습니다. 기력이 부족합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됐어 됐어. 이거 포션 한번 먹으면 충분히 할 것 같은데?
준비가 안 됐습니다. 기력이 부족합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됐어. 주워. 도망가. 그렇지. 성공적이구만. 허접한 녀석들. 생각보다 쉬웠어. 거의 왔다 말레벨. 거의 다 왔어. 어디서 렙업하냐 근데 이제?